이번 시간은 호흡기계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호흡기계, 그죠? 말 그대로 호흡, 호흡, 얘가 호흡기계죠? 불어 내쉬고 호, 들이마시고 얘를 한 번에 호흡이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 기본 간호학 시간에 호흡을 측정하는 방법 배웠던 거 기억나시죠? 누군가한테 제가 얘기하는 거죠. 자, 지금부터 당신이 호흡하는 걸 제가 세겠습니다. 그러면 나도 모르게 호흡이 부자연스러워지잖아요. 이렇게, 그죠? 그래서 호흡은 환자한테 말하지 않고 맥박을 재던 손을, 그죠? 떼지 않은 상태에서 그대로 환자의 배나 가슴을 보고 호흡수를 측정하던 거 기억나시죠? 그럴 때 호흡을 한 번으로 쳤다. 그래서 호흡은 일 분간 십이에서 이십 회가 정상이었었죠. 그죠? 자, 호흡기계의 구조와 기능을 다시 한번 볼 건데요. 자, 사람은 콧구멍으로 숨을 쉬죠. 그런데 입으로도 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코가 막혔을 때 입으로도 숨을 쉬죠. 콧구멍과 입이 열려 있는 것. 그래서 콧구멍과 입이 만나는 곳을 인두라고 한다고 했어요. 인두를 지나면 후두와 식도로 갈라지죠. 후두에는 후두개라고 하는 뚜껑이 있어서 음식물은 못 넘어가게 하고 물은 못 넘어가게 하고 공기가 들어갈 때는 열려 있었던 거. 후두개 기억나시죠? 후두는 아홉 개의 연골로 되어 있어요. 근데 이 아홉 개의 연골이 순서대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있는 건 아니죠. 앞에 가장 큰 갑상연골을 중심으로 윤상연골 뒤쪽으로 연골 쪼가리들이 모여 있어서 앞에 가장 큰 후두 연골을 우리가 갑상연골이라고 불렀어요. 눈치채셨죠? 갑상연골 주변에 갑상선이 있어서 갑상연골이라고 부르죠. 후두를 지나고 나면 아홉 개의 연골로 만들어져 있는 후두를 지나고 나면 기관과 만나죠. 후두가 끝나고 나면 그 다음에 탄탄한 튜브가 만져지실 거예요. 여기를 기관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인두 부위가 해부학적으로 보면 이 부위에 설골이 위치하고 있어요. 설골은 말 그대로 혀가 달려있는 뿔이죠. 그죠? 그래서 의식을 잃고 뒤로 넘어갔을 때 혀에 의해서 기도가 막힐 수 있어요. 그래서 혀에 의해서 기도가 막혔을 때 호흡곤란이 생기지 않도록 무의식 환자들을 기관을 절개할 수 있는 것. 기관 절개술을 하는 부위가 바로 기관이죠. 기관은 기관지, 두 개로 갈라지면 기관지라고 하죠. 기관지는 양쪽 폐로 연결되어 있어요. 폐는 오른쪽 폐는 세 쪽으로 되어 있고요. 왼쪽 폐는 두 쪽으로 되어 있죠. 왼쪽 폐가 두 쪽으로 얇게 가운데가 비어있는 건 그 뒤쪽에 심장이 자리 잡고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오른쪽 폐는 세 쪽으로 되어 있죠. 그죠? 그래서 폐는 호흡기관에서 가장 중요한 곳이 폐라고 볼 수 있죠. 우리가 숨을 쉬면 비강을 통해서 공기가 들어가서 인두를 지나서 후두를 지나서 양쪽 기관에서 기관지, 기관지가 끝나고 나면 세기관지, 점점 작게 갈라지겠죠? 세기관지가 갈라지고 나면 모세기관지, 그죠? 이렇게 작게 작게 갈라지고 그 기관지 끝에 허파꽈리라고 하는 폐포가 붙어 있어요. 얘를 폐포라고 하죠. 폐포는 말 그대로 꽈리예요. 그래서 폐포가 부풀었다 주물어들었다 이렇게 움직이면서 공기를 들여놨다 나갔다 했다 하는 역할을 하면서 호흡이 이루어지게 되죠. 산소가 코를 통해서 들어가요. 산소가 코를 통해서 들어가죠. 그래서 후두를 지나서 모세혈관, 모세기관지까지 산소가 들어갔어요. 산소가 들어갔으면 이 산소는 다시 모-, 이 폐포 주변을 흐르는 혈관들과 만나서 혈관에서 씨오투와 교환이 일어나겠죠. 모세혈관과 폐포 사이의 교환이에요. 헷갈리시죠? 모세혈관과 우리 몸속을 들어갔다 나오는 모세혈관과 폐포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산소와 이산화탄소의 교환, 폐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죠. 우리 몸을 돌고 들어온 혈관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씨오투를 잔뜩 가진 혈관이 폐 속으로 들어오겠죠. 우리 몸을 한 바퀴 돌고 들어와서 씨오투를 가진 혈관이 폐 속으로 들어와서 모세혈관으로 퍼져서 허파꽈리 주변에 있는 폐포와 만나서 허파꽈리에서 산소와 이산화탄소의 교환이 이루어질 거예요. 모세혈관과 폐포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산소와 이산화탄소의 교환, 이것을 우리가 폐호흡이라고 불러요.
중요한 얘기예요. 폐에서 일어나는 호흡. 그래서 온몸을 돌고 들어온 혈관에서 일어나는 모세혈관과 폐포 사이의 이산화탄소와 산소의 교환을 폐호흡이라고 불러요. 그리고 여기서 교환된 산소는 심장으로 다시 가겠죠. 심장으로 가서 전신으로 전달이 될 거예요. 그러면 전신에 가서 뭐 간도 호흡을 할 거고요. 위도 호흡을 하겠죠. 전신의 모든 장기, 손가락, 발가락, 저 밑에 발가락까지 조직에 산소를 실어놔주죠, 적혈구가. 그래서 조직 안에서 일어나는 모세혈관과 조직 속의 모세혈관 사이의 호흡을 조직호흡이라고 한다고 했어요. 모세혈관과 조직 속의 모세혈관 이 사이에서 일어나는 오투와 씨오투의 교환을 조직호흡이라고 부르죠. 호흡기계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문제이기도 하고요. 해부학 쪽에서 가장 어려운 개념이기도 해요. 폐에서 일어나는 호흡은 폐호흡, 우리 몸 저 깊은 속 조직 속에서 일어나는 호흡은 조직호흡. 얘가 뭐가 어려우냐고요? 그죠? 그런데 폐호흡은 다른 말로 외호흡이라고 얘기해요. 바깥에서 일어나는 호흡이란 뜻이죠. 조직호흡은 다른 말로 내호흡이라고 얘기하죠. 우리가 주로 보통 내호흡과 외호흡에 대해서 물어보면은요, 가장 처음에 많이 생각하시는 게 코에서 일어나는 음, 이 호흡을 외호흡이라고 생각하고요. 폐 속에서 일어나는 걸 내호흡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일 많이 헷갈리는 거예요. 코에서 공기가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건 호흡이 아니죠. 그냥 공기를 바꾸어주는 환기일 뿐이에요. 코 속으로 들어가서 다시 나오는 것, 얘는 환기죠. 공기를 주고받는 것, 얘는 환기고요. 폐 안에서 일어나는 호흡이 외호흡이에요. 외호흡은 모세혈관과 폐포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산소와 탄산가스의 교환이고요. 조직호흡은 모세혈관과 조직 속의 모세혈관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산소와 탄산가스의 교환을 조직호흡, 내호흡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헷갈리시나요? 자, 폐호흡과 조직호흡, 여기만 알면 안 헷갈리시죠? 그러면 폐호흡이 외호흡이고 조직호흡이 내호흡이다 라고 생각하세요.
자, 그러면 호흡은 누가, 누가 조절하느냐? 그죠? 호흡을 조절하는 중추 어디에 있다고 했죠? 맞아요. 연수 부위에 있죠? 뇌의 제일 밑단, 척수와 만나는 첫 부분, 연수 부위에 호흡을 조절하는 중추가 있죠. 호흡 조절 중추는 연수에 있어요. 또 호흡은 단지 산소와 이산화탄소의 교환일 뿐만 아니라 우리 몸의 산과 염기 균형을 맞춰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기도 하죠. 예를 들면 호흡을 너무 많이 하면 <gasps> 산소가 너무 많이 들어가죠. 어, 벌써 어지러워지는데요. 산소가 너무 많이 들어가면 이산화탄소와 산소의 균형이 깨질 거고요. 그러면 산소는 알칼리성, 이산화탄소는 약산성을 띠고 있죠. 그래서 산소가 많아지면 대사성 알칼리증이 일어날 수 있고요. 이산화탄소가 많아지면 대사성 산증을 일으킬 수 있죠. 그죠? 음, 사람은 일 분 동안에 열두 번에서 스무 번 정도의 호흡을 한다고 했죠. 일 회 호흡을 할 때는 약 오백 씨씨, 이백오십 씨씨 정도 내뿜고 이백오십 씨씨 정도 들이마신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백 씨씨 정도를 사용하죠. 그런데 우리 물속에 들어가서 숨 참기 한다고 하면 어떻게 해요? <gasps> 있는 대로 들이마시죠. 또 있는 대로 내뿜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일 회 호흡량은 오백 씨씨고요. 최대한 들이마시고 최대한 내뿜을 수 있는 것, 그것을 폐활량이라고 부르죠. 폐활량은 사천오백 씨씨다 이렇게 외우세요. 보통 사천에서 오천 씨씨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사천, 들이마실 수 있는 게 삼천 씨씨 정도 되죠. 그리고 내뱉는 거 합쳐서 사천오백 씨씨 정도가 정상 폐활량이다 라고 외우시면 돼요. 호흡량이라는 건 일 회 호기와 흡기를 합친 게 호흡량, 그래서 오백 씨씨고요. 폐활량이라는 건 최대한 들이마시고 최대한 내뱉는 걸 폐활량이라고 해서 정상 성인이 사천오백 씨씨 정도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하루, 하루에 사람이 마셔야 되는 수분량에 대해서 보통 이천에서 이천오백 씨씨 정도 마셔야 된다라고 하는 거 배우셨죠? 그런데 수분은 이천에서 이천오백 씨씨를 마셔야 하는데요. 하루 사람의 소변량은 천오백에서 이천 씨씨 정도 나와요.
그러면 매일 이천오백 씨씨를 먹었는데 소변은 이천 씨씨밖에 안 봤어요. 그럼 나머지 오백 씨씨가 내 몸에 계속 쌓여 있을까요? 아니죠. 호흡할 때 오백 씨씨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호흡기 계통 환자들한테 가습기 열심히 틀어주는 건요, 가습해서 점막을 촉촉하게 해서 호흡을 편하게 돕기 위한 거죠. 그죠? 그래서 호흡기가 안 좋거나 가래가 많이 끼거나 그럴 때는요, 가습기도 좋지만 물도 충분히 많이 드셔야 해요. 병원에 가면 물 많이 드세요 라고 후렴처럼 얘기하는데요. 실제로 호흡기계 환자들 감기에 걸렸거나 지금처럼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호흡기가 걱정될 때는요, 물 많이 드세요. 손 열심히 씻으시고요. 자, 어, 딴 데로 얘기가 흘러갔네요. 호흡기에서는 또 용어 정의도 중요해요. 호흡, 일 회 호흡, 호흡량, 폐활량. 그 다음에 우리가 가장 많이 헷갈리는 게 과도호흡과 호흡곤란이에요. 과도호흡이라는 건 말 그대로 호흡을 과도하게 하는 게 과도호흡이죠. 그래서 과도호흡하고 호흡곤란을 왜 헷갈리냐면요, 과도하게 호흡 근육을 움직인다라고 나오면 자꾸 과도호흡을 고르세요. 근데 그게 아니죠. 과도호흡은 호흡하는데 문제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문제는 없지만 그냥 호흡을 아주 빠르고 깊게 많이 하는 거, 얘가 과도호흡이죠. 호흡 곤란은요, 그냥은 숨이 쉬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온몸에 그 호흡을 이용할 수 있는 근육들을 과도하게 다 끌어다 써야 돼요. 누운 상태로 호흡이 안 되기도 하고, 그래서 이렇게 과도하게 호흡 근육을 쓰는 것을 호흡 곤란이라고 한다는 거. 두 개가 좀 헷갈리죠? 과도호흡은 과도하게 호흡 근육을 쓸 필요는 없어요. 그냥 평소에 쓰던 호흡 근육으로 호흡할 수 있죠. 다만 빠르고, 아주 빠르고 급하게, 격하게 <laughs> 하는 거예요. 호흡 곤란은 과도하게 호흡 근육을 쓰지 않으면 호흡하기 어려운 거죠. 보기에도 힘들어 보이지 않아요? 얘가 호흡 곤란이죠. 예전에 체인이란 의사와 스톡스라는 의사가 있었대요. 그래서 체인이란 의사가 봤더니 환자들이 죽기 전에는 꼭 일정 기간 무호흡이 반복적으로 나타나다 없어졌다 나타나다 없어졌다 하더라는 거죠. 스톡스라는 의사가 봤더니 아니야, 죽기 전에는 아주 빠른 호흡이 잠깐씩 나타나더라. 눈치채셨나요? 맞아요. 체인스톡 호흡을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임종 직전에 나타나는 호흡이죠. 아주 빠른 호흡과 무호흡이 교대로 나타나는 걸 체인스톡 호흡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빠른 호흡과 무호흡, 빠른 호흡과 무호흡이 반복적으로 나타나다가 점점 무호흡이 길어질 거고요. 어느 순간 다시 빠른 호흡이 돌아오지 않으면 사망에 이르는 것, 임종 직전에 나타나는 호흡 양상이죠. 걔를 Cheyne-Stokes 호흡이라고 얘기해요. 또 쿠스마울 호흡이라고 들어보셨죠? 대사성 장애를 가진 경우에 예를 들면 만성 신부전증 혹은 간독성으로 일어나는 간성 혼수 혹은 당뇨병성 혼수, 이런 경우에 환자가 묘하게 빠르고 묘하게 깊은 숨을 쉬는 것, 얘를 쿠스마울 호흡이라고 하죠. 그래서 아주 묘하게 빠르고 깊은 숨, 아주 빠르고 깊은 숨을 쉬면서 내 몸속에 일어나는 대사 이상을 가능하면 빨리 제자리로 돌리려고 하는 작용이죠. 그래서 쿠스마울 호흡의 특징은 주변에서 대사성 장애 때문에 나타나는 게 회복되면서 나타나는 묘한 냄새가 난다고 했어요. 우리 책에는 과일 냄새 같은 냄새가 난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제가 임상에서 보면은요, 과일 냄새보다는 약간 살짝 아세톤 냄새? 하여간 묘한 냄새가 환자 주변에서 날 수 있어요. 입 주변에서 과일 냄새 같은 냄새가 나면서 묘하게 빠르고 이상하게 깊은 숨을 쉰다. 걔가 쿠스마울 호흡이에요. Cheyne-Stokes 호흡은 임종 직전에 나타나는 호흡이고요. 대사 이상으로 혼수 상태일 때 나타나는 게 쿠스마울 호흡이라는 거. 자, 호흡기계 여기까지 하면 얼추 정리가 되셨죠?